여러분 안녕하세요. 감동 트로트입니다. 오늘은 유명 트로트 가수들 부유한 트로트 가수 7명을 알려드릴게요. 놀라지 마세요. 바로 시작합니다. 7위는 김용빈님입니다. 김용빈님 노래 잘하는 건 다들 아시죠? 이분이 가진 자산이 무려 80억 원 정도라고 합니다. 정말 깜짝 놀랄 숫자죠? 행사 한 번 나가면 출연료가 2,400만 원이나 된다고 하네요. 한 달에 몇 번만 행사 나가도 억대 수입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. 6위는 정동원님이에요. 정동원님은 아직 어린 나이에 이렇게 큰 성공을 거둔 게 참 대단합니다. 자산이 벌써 150억 원이라고 하네요. 행사를 한 번 나가면 2,500만 원 정도 받는다고 합니다. 어린 나이에 이렇게 성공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. 5위는 장민호님입니다. 장민호님은 팬들 사이에서 대세 중에 대세라고 불리죠. 자산이 약 180억 원이라고 합니다. 행사 출연료는 3,500만 원 정도예요. 예능, 광고, 콘서트까지 다양하게 활동하시니까 이 정도 재산은 놀랍지 않아요. 4위는 영탁님이에요. 네가 왜 거기서 나와로 큰 사랑을 받았던 영탁님, 자산이 무려 200억 원입니다. 행사 한 번에 3,800만 원 정도 받는다고 하니 그야말로 인기 실감나죠? 게다가 음원 수익, 광고까지 더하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3위는 이찬원님입니다. 찬또배기로 유명한 이찬원님, 자산이 약 230억 원 정도로 알려져 있어요. 행사 출연료는 3,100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. 예능에서 보여주는 순박한 이미지 덕분에 광고주들의 사랑도 많이 받는다고 해요. 2위는 송가인님이에요. 여성 가수 중에서는 단연 1위라고 할 수 있죠. 자산이 250억 원이나 되고 행사 한 번 나가면 3,500만 원 정도 받는다고 합니다. 트로트 붐을 일으킨 주역이니까 이 정도는 당연하다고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1위는 바로 임영웅님입니다. 여러분 예상하셨죠? 자산이 무려 500억 원, 정말 어마어마하죠? 그리고 행사 한 번에 받는 출연료가 1억 원 이상이라고 합니다. 콘서트는 매번 매진이고 광고는 찍는 족족 대박이니까 이 자산 규모가 이해가 됩니다. 정말 대단하죠? 트로트 가수들의 성공 스토리를 보면 노력과 팬들의 사랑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느껴집니다. 혹시 이 외에도 이 사람도 잘 산다 하는 가수가 있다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. 여러분의 의견도 궁금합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 감사합니다.